아, 업도 오만이야. 와, 씨. 가자, 출진하자. 군량 충분하죠?
血未尽，
오만이니까 대비를 잘해야 돼서 일단 여기 붙고. 군량 한 개 채운 것 같은데? 몇 군이야 지금? 육 군이지? 육 군까지 나가죠 그냥. 이러면 아까보다 덜 갈리긴 했어. 메모리를 일 군이 어때? 삼만 천 대 이만 오천팔백. 전투 개시해서. 아, 이거 이 군 썰리겠다. 큰일났다. 아, 이거 이 군 조졌다. 아. 너네 일단 일로 다 같이 나오시고요. 와, 여기는 그냥 갈렸네. 와, 이 군 많이 갈린다. 이거 큰일났다. 너네 왔으면은 여기 합류해. 아, 고람자가 원소 너무 갈렸네. 성문 부시고. 잡았으면은 다 같이 성문 부시고. 아, 왜 성문 안 부셔? 부시려니까.
아, 이거 지금 성벽 위에 병기 때문에 개갈리긴 하는데, 이거 투석기 몇 번 쏘면 터지긴 하거든요, 사실. 성문 깼고요. 다 같이 들어갑시다. 너네 얘네 쏴라 그냥. 점유율 겁나 빠르게 차고 있죠. 이거 병력 다 안 죽여도 돼요. 끝났다, 끝났다. 오기 전에 끝난다. 그렇지. 아, 업성 먹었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에서 병력 겁나 모아야 되고, 우리는 어디로 들어가냐면 한 단으로 들어가는 게 맞긴 하거든요. 지금 한 단으로 들어가고, 그럼 여기 이제 병력이 다 빠지고 어차피 얘네 입성을 할 거니까 한 단으로 평원하고 낭릉, 남피가 보내야겠네. 여기 있으면 나오겠죠? 나오길 기다리자.
血未尽，莫要乱了阵型。
莫要乱了阵型。
血未尽，
그 다음에 이게 아까 이천오백쯤이었으니까 얘네 몇 명이야? 사천사백이면은 이거 먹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한 팀 더 가자. 이천오백인데 팔천팔백 줬으면 먹을 수 있겠지? 튀어 나왔고요. 저기가 삼만 명 있는데 지금 만 오천 명이 나왔잖아요. 남은 게 그럼 만 오천이거든요.
乱了阵型。
먹고 여기 바로 먹고. 아우, 이제 성 공략이 너무 쉽다. 딱 곡장 부대로 이렇게 방자 먹어버리죠. 와, 이게 무슨 부라고? 육십 명 남았는데 진짜 개 말도 안 돼. 또 자동 돌리려면은 확실하게 둘러쳐서 먹어야 되겠어 이거.
莫要乱了阵型。
血未血未尽，
저 이렇게 현성 하나 마저 뺏었죠? 이게 왜 뜸들이냐면은 지금 <laughs> 이거 남았는데 장현이랑 싸워야 되니까 그게 문제거든요. 지금 한복을 끝내려면은 장현을 쳐야 돼가지고 다시 치죠 이거. 아,
莫要乱了阵型。
설마 지겠어? 그렇지. 그럼 출진하죠. 어차피 전선에 배치해놓은 거 싸워 그냥.
血未尽，战不停。
못 나가냐?
血未尽，战不停。
비켜줘야 나갈 수가 있네 이것도.
血未尽，
산맥이라 가지고
战不停。
선전포고해 장현한테. 백 명 빠졌죠? 이천 명 빠질 거? 이래서 자동이 안 돼요. 아, 여기서 이제 잘해야 되는 게 진양이 아까 오만이었거든요?
战
삼만 삼천 대 사만 천이요. 미쳤네 병력. 될까 이거? 얘가 이 군이지. 아, 안 쳐져 왜. 아, 여기 정비 못했는데 큰일났네. 아, 겁나 갈리겠다. 정비 못해갖고. 아, 일단 일, 이 군을 살려야 돼. 퍼지지 마, 퍼지지 마. 얘네만 살려. 와, 다 죽어간다 여기. 안 싸우고 뭐하냐.
들어가죠. 먼저 해줘야지. 여기는 뭐 살아있는 게 다행이네 지금. 하나하나씩 잡아요. 여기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? 야, 이게 되고 있는 거 맞아? 와, 너무 많이 갈렸는데? 여기, 여기 이제 신평. 와, 이거 뭐야? 어디서 다, 어디서 다 튀어나온 거야, 이거? 합류한 건가, 저거? 미쳤네? 야, 여기 합류해줘라. 전풍 일단 째고. 아, 장악 가시네. 일로 오세요. 다 터졌다. 와. 마지막 저항이 이렇게 세고만. 와, 관우도 가시네, 이거. 성문은 못 뚫겠는데?
성공 되냐? 뚫어질까 이걸로? 와, 씨. 어떻게든 되긴 하겠다. 이래서 공성병기를 가져와야 돼요. 아, 정비 못하고 있을 때 얻어맞은 게 컸다. 야, 뚫어져 들어가. 어, 반봉이 은, 은근 잘 싸워 지금. 저 스킬 터지는 게, 어, 이펙트가 화려해 반봉이. 와, 일단 먹긴 먹었는데 피해가 막 심하다.
와, 그 많던 부대가 다 집에 가고 일곱 부대 남았네. 야, 갈린 거 봐. 미쳤다. 아, 상대 병력도 많긴 많았는데, 와, 우리도 너무 갈렸는데? 뭐 이렇게 해서 한복군 마지막 성을 점령했습니다. 자, 한복 멸망했죠? 이 저수만 먹으면 되는데, 여기서. 맛있는 게 저수거든요? 어, 저수 먹었다. 오케이.